안녕하십니까, 윤세정티비입니다. 아, 여기가 우리 송해 선생님 송해공원입니다. 대구 옥포인데요. 옥연지 송해공원을 보고 계십니다. 어, 송해공원 간판, 또 송해 선생님의 얼굴 표지, 아, 그리고 송해 그, 저 포토존 찍을 수 있는 거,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여기는 보니까 무엇보다도 여기 둘레길이 잘 돼 있어요. 여기 둘레길이 굉장히 길기도 길고, 아, 그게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못이 옥연지라는 연못인데, 이 주변으로 좌로 우로 다 이게 저 그 둘레길이 잘 돼 있어요. 잘 돼 있고, 저 앞에 보면은 저기 풍차도 있고, 여기 아주 잘 돼 놨습니다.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대구 옥포 송해공원이 되겠습니다. 예. 쭉 그러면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여기 꽃도 많고, 어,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예. 달성군하고 송해 선생님하고 인연에 대해서 이렇게 또 설명해 놨네요. 아, 처가 요 바로 옆 동네가 아마 처가동, 송해 선생님이 처가 동네인가 봅니다. 그래서 송해 선생님하고 달성군이 아, 인연이 이렇게 이어졌다고 합니다. 어, 여기 지금 물레방아도 지금 보시면은, 어, 여기 달성에, 어, 물레방아, 또 여기 모형, 또 옥연지 연못, 그리고 저 옆으로 보시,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철쭉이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여기 튤립도 아주 예쁘게 피어져 있고, 아, 이 연못이 상당히 큰데요. 이렇게 해가지고 쭉 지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여기는 대구 옥포 옥연지, 에, 송해 선생님 송해공원입니다. 송해공원. 예. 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영상을 자르지 않고. 예. 지금 그 여기는 연못인데, 지금 그 좌측에 저기 철쭉 피어 있는 저 주변으로 해가지고 여기 둘레길입니다. 이게 굉장히 큰데 주차장도 네 개가 있습니다. 일, 이, 삼, 사 주차장 네 개가 있고, 예. 그리고 요 앞에 보이면은 정자도 있죠. 정자. 예, 정자도 있고, 예. 어, 요 상당히 잘, 잘 되어 있습니다. 기회 되시면은 한 번씩 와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나중에 다 보냈어.
아주 멋지죠? 아, 여기가 상상외로 아주 좋습니다. 요게 아마 여기 돛담배도 있고 한데 요게 야간에는 아마 불을 밝힐 것 같아요. 어, 야간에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지금 좌우로 다 이렇게 숲이 둘러싸고 있어 가지고 연못 주변으로 아주 좋습니다. 예. 여기가 이제 백세정이라는 정자네요. 아, 송해 선생님이 거의 백 세까지 아마 사셨죠. 예. 우리 모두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백 세까지 한번 살아봅시다. 예. 앞으로 그 에이아이라든지 또 의료기술, 아이티 기술 이런 게 접목이 돼서 아, 백오십 세까지 사는데 살 수 있다고 합니다. 그 지금 그 미국이라든지 선진국에서 그런 연구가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저 앞에 풍차 한번 당겨 볼까요? 아, 지금, 지금도 이제 건강하신 분들은 백 세 정도 사시는데, 음, 그렇죠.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여기가 아마 야간에는 조명 분수가 될 것 같습니다. 조명 분수가 되고 세종문화상을 대한민국 명소로서 해가 받아, 받았고, 여기도 오후 다섯 시에 점등을 하는데 지금 현재 점등은 되지 않았는데, 어, 요 백 세 정도 굉장히 멋있습니다. 요게 불을 밝히면은 훨씬 더 멋있을 것 같아요. 예. 우리 그 전국 노래자랑을 통해서 전 국민에게 너무도 친숙하고 오래 사시고 웃음을 주시고 행복을 주신, 예, 송해 선생님, 송해 선생님이 보고 싶습니다. 예. 아, 여기 둘레길도 좋고 이렇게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데크를 통해서 쭉 이렇게 걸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쪽에 이거 철쭉꽃이 보이나요? 좀 한번 당겨볼까? 요 철쭉꽃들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쫙 돼 있습니다. 펴져 있는 거 이렇게 쭉. 공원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큽니다. 크니까 어, 다음에 기회 되시면은 대구 어, 옥포, 옥포의 그 송해공원에 한번 오셔가지고 이 멋진 구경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예.
여기가 특히 오히려 주간에도 괜찮은데 야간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야간이 물레방아라든지 여기 지금 물 위에 띄워놓은 거 이런 것들 다 보면은 야간이 아주 멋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상 윤세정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